이보시오. 혹시 무슨 우유 좋아하시오?
프링글스 닮았네요.
갑자기? 그게 무엇이오? 그게 무슨 일이오?
저 야발꾼들 잡으러 갈래요?
아, 진짜로? 그거 벗어! 지금 누구 허락 받고 장사하는데?
누구요?
누구요? 이 놈들이 이 어린 놈 다 자꾸 반말을 찍찍하고.
많은 사람이요. 어허, 이 양반.
아, 내 일단 자리세를 좀 받아야겠다. 뭐 구경하다 빨리 온나?
전속 카메라맨으로서.
아유, 떠보라.
아, 더운데 집에 계시지 왜 밖에 나오셨어?
집에 있으면 나이가 들어가 심심하더라고. 괜히 나온 것 같기도 하고. 야, 오늘따라 왜 사람이 없노? 야, 거지야. 나 주웠다.
감사합니다. 이게
아, 임마. 나 주웠다니까. 아, 이쁘나.
어디 갔다 이제 오셨어요. 한참 찾았잖아.
이봐라, 일로 와봐라. 내 집 가라. 아, 또. 장난이다.
어머 어머.
오라버니가 지금 생명이 위독해 보세요 지금.
<laughs> 여러분이 제 부축이라도 좀 뭘 보고 그렇게 <laughs> 놀라시는 거예요? 저희 그렇게 놀랄 일인가?
야, 이 동네 공기가 왜 안 좋노? 이쁘나.
오라버니 공기는 좋아요.
공기 좋나?
<laughs> 네.
확실하지? 차도 한 대 없는데 공기가 이래 안 좋노?
괜찮으신 거죠?
오늘 경성바다 공기가 와 이리 안 좋노? 숨쉬기가 이야, 파이네. 아까 저 야바이꾼들이 내보고 뭐라 했는 줄 아나? 막 어린 놈 새끼들이 반말이나 찍찍했었고.
너희들은 우아라도 없나? 이놈의 손들이 막 전투기를 갖고 뛰어가고.
아, 따마 집에 가야겠다, 내가 오늘.
집에 들어가 쉬세요.
1년, 야, 오늘 1년 그 장사 안 하노? 집에 사람 죽겠어.